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보다 더 쉽고 재밌게 만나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작합니다. 김은혜 기자, 오늘은 제주 공공분양주택 분양받아도 될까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본다고요?
네, 이제 공공분양주택, 제주도에서 이게 처음으로 어, 정책이 시행되는 그런 제도고, 그래서 아직 뭐 알려진 게 많지는 않지만 그 안에서 좀 어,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지, 혹은 이 정책이 좀 어느 분한테 적합할지 이런 것들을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
네. 음, 네. 네, 제주 공공분양주택 금방 말씀하셨지만 이게 이제 제주에서 처음 시도되는 거고, 저도 이제 이 주제를 보고 살짝 공부를 해봤는데 쉬운 듯하지만 또 꼼꼼하게 자기한테 뭐가 맞는지를 잘 살펴봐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책에 대한 좀 소개해 주세요.
어, 이게 정책이 방식이 두 가지로 제주도에서는 나뉘어서 이제 시행이 될 건데, 토지임대부 그리고 지분적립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.
네. 네.
일단 토지임대부 방식, 이름에서 생각하면 쉬워요. 토지를 임대한다.
오, 약간 일타 강사처럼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네.
공공으로부터 토지를 이제 임대받아서 하는, 어, 받을 수 있는 그런 주택이고, 그리고 토지를 임대하기 때문에 토지값이 빠지잖아요.
음, 네. 네.
그래서 주택값만 이제 가지고 분양을 받을 수 있어서 시세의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분양을 받을 수 있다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어요.
아, 네.
다만 이제 주택의 그 토지에 대한 소유권은 제주개발공사에서 이제 가져가게 되고, 주택을 분양받는 분들은 이 토지 빼고 건물에 대한 거 혹은 그 주변의 시설들에 대한 거, 거기에 대한 소유권만 가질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분양받거나 구매를 하면 토지의 지분을 함께 가지고 가는 건데, 이 공공분양주택은 토지는 이제 공공의 소유이고 나는 건물만 분양받는 시스템이에요. 이게 바로 토지 임대부. 그렇다면 이제 <laughs> 지분 적립형, 이제 두 번째 방식이죠. 이건 어떤 방식인가요?
이 지분 적립형도 이름을 생각하면 또 쉬운데, 지분을 적립받을 수 있다.
아, 뭔가 차곡차곡 적립하는 느낌이에요.
적립해서.
쌓아가는 느낌?
맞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 이십오 퍼센트 수준의 지분만 이제 매입을 하게 되고요.
음, 네.
다음에 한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 긴 기간 동안 조금 조금씩 지분을 적립해 가면서 이제 늘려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에는 백 퍼센트 전체 지분의 이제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그런 방식이고, 이건 토지랑 건물 다 이제 소유하는 방식입니다.
아. 와, 이거는 그럼 뭐가 더 좋다, 나쁘다, 유리하다, 불리하다가 아니라 내 상황에 맞는 걸 좀 찾아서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토지 임대부 방식은 토지 소유권을 가질 수 없는 대신에 일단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지분적립형은 토지와 주택 모두 소유권을 가질 수 있고 초기 비용은 좀 적게 들어간다는 거잖아요. 일단 그 지분을 먼저 가져간 다음에 차곡차곡 쌓아가는 건데 이제 무려 몇 년이었죠? 최대 <laughs> 삼십 년, 이십에서 삼십 년 가까이 이제 자본이 끊임없이 이제 우리가 이제 돈을 쭉 내야 되는 거예요.
이십 년, 삼십 년.
그렇기 때문에 좀 단점, 각각의 단점을 좀 잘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사실은 단점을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 게 일단 토지 임대부 방식, 이거 앞서서 이제 토지의 소유권을 가질 수가 없다고 했잖아요.
좀, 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토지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시세 차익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
아. 예.
그리고 토지는 공공이 소유하니까 어, 토지 가격이 만약에 오르면 제일 좋아하는 쪽은 이제 공공이 가장 <laughs> 이득을 보는 사람이 되겠죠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시세 차익을 위한 목적으로는 구입하면 안 될 것 같고 또 사실 토지는 나중에 가치가 상승하지만 건물은 가치가 좀 감가가 떨어지지 않아요?
맞아요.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토지는 일반적으로 뭐 크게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조금씩 이제 오르는 게 맞아요.
네. 네. 해가 갈수록 가치가 올라가죠.
뭐 이십 년, 삼십 년 뒤에는 아마 그래도 좀 많이 올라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대부분 하실 것 같은데 다, 반면에 이제 건물 같은 경우는 이십 년, 삼십 년 흐르면은 거의 가치가 뭐 영원까지 이제 갈 정도로 맞아요.
예. 아, 그렇죠. 노후화가 되니까. 예.
또 굉장히 감가상각이 이렇게 계속 해가 지날수록 어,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토지 임대부 방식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향후에 이십 년, 삼십 년 후에 내 그 자산의 가치, 여기에 대한 가치가 거의 없을 수도 있다.
음, 네네.
요 점을 좀 이해를 하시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오.
음, 그러니까 이 토지 임대부 방식은 분명하게 이 실거주를 목적으로, 즉 이사 가능성이 좀 낮은 분들이 입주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.
맞아요. 실거주 목적, 그리고 좀 장기간 여기서 내가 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고, 좀 예를 들자면요.
음. 예.
만약에 일억 원의 토지 임대부 방식으로 내가 이 공공분양주택을 이제 분양받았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
네.
그럼 이거를 삼십 년을 후, 후로 이제 이걸 산다고 가정했을 때, 어, 일 년에 이 비, 드는 비용이 어, 삼백삼십삼만 원 정도로 이제 책정이 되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연세로 생각하면 엄청나게 저렴한 거잖아요.
아. 어, 그럼 좀, 좀 저렴하다는 생각 드네요. 예.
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거주할수록 이게 저렴하다. 그러니까 내가 좀 이, 여기 이거에 얼마 정도 좀 거주를 할 건가, 그거를 분양 비용에서 좀 나눠 보면은 대략적으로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그 분양 비용에서 나누는 것도 내가 좀 얼마 정도 거주할지 뭐 십 년이면 십 년, 이십 년이면 이십 년 하고 거기서 이제 초기 자본에 대해서 나누어서 연세랑 좀 비교해 봤을 때 뭐가 더 유리한가를 따져보면 또 선택하기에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지분 적립형 방식 단점이 있나요?
어, 지분 이제 매입에 들어가는 비용이 생각보다 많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, 일단 육지부에서는 이미 이제 시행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좀 살펴보면요.
아, 네.
보통 사 년마다 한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.
사 년마다.
예, 왜냐하면 지분 적립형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매입을 해야 되니까 저, 지분을.
예. 네.
그리고 이게 일 년으로 환산하면 거의 뭐 일 년에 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 거고, 이게 뭐 경우에 따라서는 주택 자금 대출 끼고 마음에 드는 다른 집을 사는 게 오히려 어, 적합할 수도 있거든요. 또 사람에 따라서 이런 거를 좀 비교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이것도 그리고 또 그 좀 문제가 되는 게 어, 구입을 하고 이거는 뭐 몇 년 안에는 팔지 못한다 이런 그 부대 조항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네.
이사도 어려-, 안 된다 이런.
음, 계약 기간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겠군요.
맞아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고려를 하시고, 그러니까 좀 장기간 동안 자본 투입이 가능한 분, 그리고 실거주 목적으로 이거를 좀 구입하실 분, 요 분들이 이 지분 적립형을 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.
음, 이 주택지분 매입에 들어가는 금액이 좀 생각보다 부담이 된다는 느낌이 들어요. 음, 공공분양이라고 하면 좀 저렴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무작정 저렴하다고 생각하면 좀 곤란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무조건 내가 싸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보다는 자세하게 좀, 어, 내용을, 어, 공지를 나중에 뜨면, 공고가 뜨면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, 단점이 또 하나가 있는 게 그 육지부 같은 경우는 땅값이 이게 오르더라도, 지분적립형이 오르더라도 이 시세 차익을 공공이랑 나눈다라는 부대 조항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
음, 네. 예.
그래서 제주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비슷하게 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
어. 네. 어, 그것도 꼭 체크해봐야 될 사항인 것 같고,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보다 이제 뭐 한 뭐 삼, 사 년에 한 사천만 원 정도 낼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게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게다가 이제 이게 초기 자본이 조금 비교적 덜 드는 것 같지만 향후 뭐 한 이것도 한 이십 년, 삼십 년까지는 지속적으로 비용이 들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잘 따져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제주도는 이 공공분양주택 몇 세대나 공급할 예정이에요?
일단 일 호 사업으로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게 삼 도 이 동으로 지금 예약이, 어, 계약이 돼 있고요.
예.
이게 토지 임대부 방식이고 총 칠십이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. 그리고 공사는 팔월쯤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고, 또 똑같이 이제 토지 임대부 방식이 서귀포시 동홍동에 오십사 세대가 이제 요게 계획이 돼 있고요.
네.
그리고 지분 적립형 방식은 제주시 봉개동에 오십이 세대, 서귀포시 남원읍에 사십팔 세대 이렇게 예정이 돼 있어서 이 분양 공고가 한 이천이십육 년 상반, 상반기쯤에 이제 올라올 예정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쯤이니까 요때 좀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. 예. 소개해 주신 지역을 보니까 얼핏 보기에 좀 토지, 땅값이 비교적 비싼 곳이 토지 임대부 방식으로 적용되는 것 같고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곳이 지분 적립형으로 지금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?
맞아요. 되게 지금 좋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우리가 비교적 뭐 제주 시내권이다, 뭐 혹은 서귀포 시내권이다 말하는 지역이 이제 제주시 삼도 이동, 서귀포시 동홍동 여기인데 여기가 토지 임대부예요.
예. 어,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토지는 소유할 수가 없는 일반 시민들이 그 방식이고, 그리고 서, 어, 제주시 봉개동이랑 서귀포시 남원읍 여기는 일반적으로는 도심보다는 조금 이제 외지역으로 이제 벗어난 지역인데 여기는 지분 적립형, 토지도 <laughs> 소유할 수 있는 곳.
예. 음. 예. 음, 예.
그래서 토지값이 비싼 곳은 공공이 소유하고 토지값이 비교적 저렴한 곳은 서민들이 소유하고.
네. 하지만 이제 뭐 토지가 조금 뭐 높아서 내가 접근하기 힘들었는데 시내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장기간 거주하실 거면 이런 선택을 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도민의 이제 안정적인 삶을 위해서 일단은 이 주거가 안정돼야겠죠. 제주도가 추가적으로 또 관련 정책을 잘 펼쳐 나가기를 또 함께 지켜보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.